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셜록입니다. 오늘은 현대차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그렇고 현대차 주가도 어느 정도 빠지면서 마감이 되었는데, 이전 영상들에서 현대차에 대해 기업적인 성장을 기반으로 주가 우상향 기조 자체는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조금 세부적으로 다음 주 미국 대선을 앞두고 당장의 상황이나 움직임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그런 이야기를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현대차의 코나 이브이 화재와 관련해서 미국 당국의 소프트웨어 결함이 화재 원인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를 한 내용이 확인되었다는 기사입니다. 국내에서는 코나 이브이의 화재 문제로 인한 여론이 확산이 되고 리콜 조치까지 시행이 되면서 현대차 입장에서는 엘지화학이 제조한 배터리셀의 문제다라는 주장을 해왔는데요. 현대차 홈페이지에 들어오면은 코나 일렉트릭 이 화재 관련해서 이 공지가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뭐 엘지화학이 마치 엘지화학이 제조한 배터리 셀에서 문제가 있었던 것처럼 이야기가 좀 올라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결론이 나온 상황은 아니고요. 이와 관련해서 좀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에 제출된 코나 리콜 보고서를 확인한 결과, 현대차는 결함을 설명하는 항목에 리콜 대상 차량의 고전압 배터리 시스템은 리튬이온 배터리 셀 내부 손상 또는 결함이 있는 배터리 관리 시스템, 이 제어 소프트와 같은 전기적 결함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다. 이 때문에 리튬이온 배터리 완충 후에 합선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높아질 수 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코나 일렉트릭에 탑재된 배터리 관리 시스템은 현대차에서 설계를 하고 현대케피코에서 생산을 합니다. 국내에서는 이제 현대차가 엘지화학의 배터리셀 불량만을 가지고 이게 화재 원인이다라고 지목을 한 것과는 대비가 되는 내용인데요. 국토교통부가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제 제공을 한 현대차의 시정조치 계획서를 보면은 현대차는 화재 원인에 대해서 일부 배터리셀 제조 불량에 의한 내부 양극 단자부의 분리막이 손상이 되어 완충 시에 음극과 양극 단자가 닿을 경우 내부 합선 가능성이 있다라고 내용을 이제 밝혔었던 부분인데요. 아직 배터리 셀과 배터리 관리 시스템 중 정확한 원인이 뭔지 밝혀진 게 없다라는 엘지화학의 반박에도 현대차는 배터리 관리 시스템의 문제일 가능성은 낮다라고 선을 그어왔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미국에서도 배터리 셀을만 가지고 원인으로 지목을 했었는데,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에서 그렇다면 배터리 관리 시스템을 업데이트하는 이유가 뭐냐 라는 식으로 문제를 제기를 했었고, 그래서 미국 보고서에는 관리 시스템 이야기도 들어간 것이다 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내부 이제 국토부에서 이제 조사를 할 때도 같은 부분을 이제 문제를 삼았었습니다. 왜 배터리 관리 시스템만 업데이트를 하냐? 그때 당시에는 뭐 문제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때문에 이제 결함 은폐에 대한 처벌 수위가 우리나라보다 이제 미국이 훨씬 더 높은 점을 고려해서 국내에서는 축소 보고를 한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사 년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급발진 문제로 인해서 잘못된 정보를 제공한 혐의로 우리나라 돈으로 일조 사천억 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근데 국내에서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그친다. 이 차이로 인해서 우리나라에 좀 축소 보고를 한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후 뭐 이미지적인 부분에서도 이 관리 시스템의 문제가 만약에 일 호 결론이 나온다면은 국내에서는 그냥 넘어가더라도 미국에서는 문제가 될 것을 뭐 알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건 좀 사실 좀 씁쓸한 얘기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냥 넘어가더라도라는 이 내용이 조금은 씁쓸한 얘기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 내용 자체는 제가 사실 리콜 조치가 있을 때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차량의 부품을 이제 수리하거나 교체를 하는 리콜 형식이 아니라 단순하게 시스템을 업데이트하는 정도로 우선 진행을 하고 난 후에 이후에 문제가 다시금 발생이 되면은 부품을 그때 가서 교체를 해주겠다, 이런 식의 리콜 조치가 처음 나오면서 소비자들을 기만하는 조치가 아닌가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리콜 비용에 대한 부담이 이번 삼 분기 충당금 이슈와도 맞물리면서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을 했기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요. 아직 명확한 결론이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당장의 주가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현대차 측의 문제로 결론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것만 가지고 주가 자체에 아주 큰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리콜 조치까지 나오면서 이미 문제가 있다라는 거는 세간에 인식이 된 상황입니다. 때문에 결론이 이후에 나오더라도 그에 대한 여파가 크지는 않을 겁니다. 갑자기 얻어맞는 게 아니라 어, 때릴 것 같은데 때릴 것 같은데 하면서 미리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얻어맞은 셈이니까요. 문제는 아까 기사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이후에 이로 인한 비용 자체가 크게 발생이 된다면은 이번 삼 분기 충당금 이슈로 인한 문제점 이후에 추가적으로 주가에 영-, 악영향을 끼칠 만한 이슈로 변질될 수 있다, 발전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현대차의 주가 하락의 경우는 현대차 개별적인 움직임이라기보다는 전체적인 시장의 하락에 어느 정도 좀 키를 맞추는 정도의 이제 하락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어느 정도 반등을 보여주던 시장이었지만 시장을 끌어올릴 만한 재료를 낀 반등이 아니라 불확실성 자체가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에서 단순 기술적인 반등으로 인한 시장 반등이었기 때문에 오늘은 이러한 직전의 시장 반등세를 일정 부분 반납하는 단순 하락이 아닌 조정 하락이 나온 상황입니다. 장 초반부터 외국인과 기관은 양 시장 모두 매도세를 좀 가져오는 모습이었고 장 마감까지 결국 이러한 그 매도세를 좀 강하게 키워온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개인의 순매수는 좀 크게 나왔다. 이런 흐름이 장중 흐름이 연출이 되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수 역시 낙폭을 초반에는 이제 제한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오전이 흘러갔지만 이제 점심시간을 기점으로 오후장 들면서 낙폭이 좀 상당히 좀 확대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때문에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 개별적인 주가 움직임을 가져갈 만한 이슈는 부재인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이 주르륵 흐르는 모습을 보이자 현대차 주가 역시 시장 흐름에 좀 편승하면서 주르륵 흘러내리는 모습을 동일하게 보여주면서 마감이 된 모습입니다. 제가 현대차 영상에서 늘 말씀을 드리지만 현대차라는 기업의 잠재적인 성장을 기반으로 주가 자체는 향후 우상향 기조를 가져갈 수가 있다. 다만 막연한 홀딩보다는 분할적인 대응을 통해서 리스크는 줄이고 단가를 최대한 낮게 잡으면서 비중을 서서히 모아 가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상당히 좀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시점에서 이후 현대차 주가의 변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영향을 받을 수 있는 포인트를 좀 짚어보자면, 첫 번째로 다음 주 있을 미국 대선으로 인한 글로벌 증시의 방향성이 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던 간에 시장의 투자 심리가 적용되는 것은 당장의 상황이 닥쳐봐야 알 수가 있겠는데요. 뭐 예측 정도는 할 수는 있겠지만 이 예측에 대한 의미 자체가 크지는 않을 겁니다. 세부적으로 지지율의 격차가 어느 정도, 어느 주에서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도 증시에 미치는 영향이 좀 크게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글로벌 증시의 방향성 자체를 미국 대선 기점 전후로 해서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이 흐름을 좀 판단을 하는 게 첫 번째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말씀드렸던 코나 이브이 관련한 결함에 대한 결론이 나온다면입니다. 물론 영향 자체가 크지는 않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코나 이브이 관련된 결함에 대한 결론이 나오는 그때 시점에서 현대차의 주가 상황과 시장 움직임을 고려를 한다면 충분히 개별적인 주가 움직임을 줄 수 있을 만한 이슈로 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영향력에 대해서 고려를 하시면 코나 이브이와 관련된 내용을 염두에는 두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섹터 순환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시장 관련해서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으로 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시장 흐름과는 별개로 그날그날 주도하는 섹터의 순환 중에 시기적으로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영향력 자체는 크지는 않을 테지만 단발적인 영향 정도로 제한이 되더라도 이게 이후 상황으로 어떻게 연결되느냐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세 번째 포인트로 좀 잡아봤습니다. 오늘 문재인 대통령은 현대자동차 울산 공장에 방문해서 미래자동차 확산 및 시장 선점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 수소차 백삼십삼만 대 누적 보급 목표를 차질 없이 이행하는 한편 산업 생태계를 미래차 중심으로 신속하게 전환하고 미래차와 연관산업 세계시장 선점을 위한 구체적인 이행 전략이 담겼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전기차 보조금과 세제 정책 개편, 충전 및 주차 편의를 강화하는 등 보급 정책을 다각화한다는 소식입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현대차의 우상향 기조에 대한 의견은 기존과 같이 그대로 유지가 될 것입니다. 향후에도 기업적인 성장 가치를 기반으로 현대차의 우상향 기조는 유지가 될 것이다. 다만 단기적인 변동, 그때그때의 변동은 각각의 이슈 및 시장 상황을 고려해서 보다 세부적으로 준비를 하시는 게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대차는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계신 만큼 추가 상황이 좀 있을 경우에 영상을 통해서 도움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이제 유튜브 영상, 진원생명과학 영상을 통해서 나라 엠앤디라는 종목을 무료 추천드렸었는데요. 그 전날 저희 브이아이피 서버에서 신규 추천이 나갔고 관련해서 이 종목을 왜 추천드리는지 이런 사유를 좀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따로 이렇게 영상 그 내용을 캡처를 해왔고요. 시월 이십구일 어제 날짜로 나라 엠앤디를 최초의 장 초반 만 삼백 원 이하의 신규 접근 신호를 드렸으나 가격적인 체결이 조금 원활하게 되지 않으면서 만 육백오십 원 이하로 신규 일 차 매수가를 좀 잡아드렸고요. 같은 날입니다. 이후에 이 차 매수, 동일한 매수가로 비중을 십 퍼센트까지 맞추면서 이 차 매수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월 삼십일 만 이천이백 원 부근에서 전량 수익 실현을 하면서 공식 천상 가격 기준으로 십사 점 이 퍼센트 수익 마무리를 했습니다. 관련한 회원님들께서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고요. 오픈베이스 같은 경우에도 따로 언급을 드리진 않았지만 금일 육 퍼센트가량 수익 청산에 나간 종목입니다. 수익 인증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마찬가지로 나라 엠앤디의 금일 수익 인증 내역입니다. 이분은 다소 회의로 인해서 제때 좀 매도를 못하셨다라고 말씀을 이제 주셨는데 그래도 뭐 구 점 오팔 퍼센트 정도, 오픈베이스의 경우도 사 점 이공 퍼센트 이렇게 수익 실현 진행을 하고 가셨습니다. 저희 주식대가는 장중 실시간 대응과 브리핑을 통해 세부적인 대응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 개월에 삼십삼만 원으로 진행이 되시고 보통 이 개월에 사십사만 원 이거를 가장 많이들 이용을 하십니다. 이후에 뭐 만족을 하시면서 사 개월에 칠십칠만 원 이걸로 지속적인 연장을 이어가고 계신 상황이시고요. 저희 주식대가 함께 주식 투자 좀 편하고 쉽게 좀 도움을 받으시면서 이용을 하고 싶으신 분은 해당 연락처로 성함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제가 연락드려 브이아이피 상담 관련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현대차에 대해서 현재 상황에 대해서 다시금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후에 좀 시장을 좀 계속해서 좀 살펴봐야 된다라는 내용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놓치신 분들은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주식대가 셜록이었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